34장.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통치하에 있는 땅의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과 그 모든 성읍을 칠 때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이 성을 불사를 것이라. 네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손에 넘겨져서 네 눈은 바벨론 왕의 눈을 볼 것이며 그의 입은 네 입을 마주대하여 말할 것이요 너는 바벨론으로 가리라. 그러나 유다의 시드기야 왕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평안히 죽을 것이며 사람이 너보다 먼저 있은 네 조상들 곧 선왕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네게 분향하며 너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슬프다 주여 하리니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 모든 말씀을 예루살렘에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니라. 그때에 바벨론의 왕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유다의 남은 모든 성읍들을 쳤으니 곧 라기스와 아세가라 유다의 견고한 성읍 중에 이것들만 남았음이더라. 시드기야 왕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한 가지로 하나님 앞에서 계약을 맺고 자유를 선포한 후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 계약은 사람마다 각기 히브리 남녀 노비를 놓아 자유롭게 하고 그의 동족 유다인을 종으로 삼지 못하게 한 것이라. 이 계약에 가담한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각기 노비를 자유롭게 하고 다시는 종을 삼지 말라 함을 듣고 순복하여 놓았더니 후에 그들의 뜻이 변하여 자유를 주었던 노비를 끌어다가 복종시켜 다시 노비로 삼았더라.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너희 선조를 애굽 땅 종의 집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며 이르기를 너희 형제 히브리 사람이 내게 팔려왔거든 너희는 7년 되는 해에 그를 놓아줄 것이니라. 그가 6년 동안 너를 섬겼은즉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지니라 하였으나 너희 선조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이제 돌이켜 내 눈앞에 바른 일을 행하여 각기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하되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에서 내 앞에서 계약을 맺었거늘 너희가 돌이켜 내 이름을 더럽히고 각기 놓아 그들의 마음대로 자유롭게 하였던 노비를 끌어다가 다시 너희에게 복종시켜 너희의 노비로 삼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각기 형제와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한 것을 실행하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너희를 대적하여 칼과 전염병과 기근에게 자유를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어지게 할 것이며 송아지를 둘로 쪼개고 그 두 조각 사이로 지나매 내 앞에 언약을 맺었으나 그 말을 실행하지 아니하여 내 계약을 어긴 그들을 곧 송아지 두 조각 사이로 지난 유다 고관들과 예루살렘 고관들과 내시들과 제사장들과 이 땅 모든 백성을 내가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의 시체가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먹이가 될 것이며 또 내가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그의 고관들을 그의 원수의 손과 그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너희에게서 떠나간 바벨론 왕의 군대 손에 넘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 성읍에 다시 오게 하리니 그들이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를 것이라. 내가 유다의 성읍들을 주민이 없어 처참한 황무지가 되게 하리라.
예레미야 34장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자유를 주시고 동시에 그 자유에 대한 책임을 강조하십니다. 이러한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의미를 줍니다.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자유의 참된 의미를 깨닫도록 돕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자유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유다 왕국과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의 예고를 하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바벨론의 공격에 맞서 싸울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실 것이라는 약속도 하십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노예를 풀고 자유를 누리라고 명령하십니다. 이는 단순히 육체적 자유를 넘어 영적 자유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회복하라는 초대의 말씀입니다. 자유의 책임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자유를 주신 후에 그들이 그 자유를 올바르게 사용하여야 할 책임이 있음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노예를 다시 붙잡고 그들의 약속을 어기게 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받은 자유가 단순히 방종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책임을 수반한다는 것을 일깨워 줍니다. 진정한 자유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자유를 소중히 여기고 지켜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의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약속을 어긴 것에 대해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그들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파괴했기에 그 결과로 고통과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또한 약속의 회복을 주십니다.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함께 적용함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심판 후에도 회복의 길을 마련하시며 그들에게 다시 기회를 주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 삶에도 회복을 원하신다는 것을 깨달아야 할 줄 믿습니다. 예레미야 34장은 하나님이 주신 자유와 그에 따른 책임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올바르게 사용하고 그 자유 속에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잘못에도 불구하고 회복의 길을 마련해 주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기억하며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책임감 있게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항상 지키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선용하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를 늘 감사하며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삶 되게 하옵소서. 이 나라와 가족을 지켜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